내일입니다. 두대의 핵심은 두댕이들이죠. 슬기로운 직장생활, 가정생활 잘하고 계시는지 사연 주십시오.
미친 나는 따뜻한 커피 이열치열.
김이 보이시나요? 지구야 미안해다 이거.
어.
완전.
아, 다행이다. 네, 이걸 좀 마시고 얼음컵을 하나 더 사가지고 여기 얼음 더 넣어.
뜨거운 커피를 마시는
우와! 졸라 초딩 같아. <laughs> 야, 근데 이거 뭐야, 진짜.
이제 미래 미래.
와, 잘 해놨다. 애기들 진짜 좋아하겠다.
그니까. 야, 너무 맑다 하늘.
야, 근데 이렇게 구름 있는 날을 맑은 날이라고 하네? 하? 해?
어.
어? 최나빈이 언니야 구름이 있는 날은 맑은 날이라고 안 한다 이러면서 사전, 사전에서 찾아서 막 보여줬어.
여기 좀 찍어봐, 여기. 엄청 멀어. 엄청 높아. 엄청 높다고. 여기까지 가야 돼. 짚라인 타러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높아서 무섭다.
아무튼 성공적. 재밌었어요.
아, 저는 놀이기구를 못 타는데 타러 왔습니다.
심장이 쿵쿵 대는.
나 심장 진짜 빨리 뛰었어. 아, 너무 재밌다. 근데 촬영이 안 돼서 좀 아쉬웠습니다.
재밌었다. 어. 아, bodycam은 된대요. 뭐든?
아니, 저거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아, 맞아. 저기.
저기가 생각보다 되게 높다는 거.
저기 조그맣게 보이는 땅이 좀 젖었지만 단양 구경시장.
네. 단양 안녕.
안녕.
빠이빠이. 그런 게 이제 뭐.
와, 여기 한옥마을이야? 뭐야?
꼬리 흔드는 거 쉽지 않지. 근데 우리 집에 또 보면 이렇게 사람 서로 온도가 안 맞아가지고 뭔지 알지?
아, 난 다행히 오빠랑 온도는 맞아.
다행이다, 야. 나는.
내가 더.
야, 사장님, 두 명이서 송어회 일 킬로그램 가는, 이, 돼요?
지금 송어가 맛있어요? 은어가 맛있어요?
은어 튀김만 있어. 튀김.
아, 튀김만 있어요?
은어는 튀김만? 회 없어요?
아, 그럼 송어 해 먹을까?
아, 그럼 송어회 먹자.
송어회 일 킬로그램 일단 주세요.
네.
술은?
술은 너 화장실 갔다 왔어?
아, 그래. 일단 가야지.
아, 맞다. 이 일에 딱 여기가
벌써 나옴?
응.
감사드려요.
보통 학생들은 말 잘 안 하잖아.
맞아, 맞아. 낯가리니까.
예, 낯가리는 게. 어디 영주에서 왔어요?
소주 너무. 아니요, 서울에서 왔어요.
서울에서. 아, 여행 다니는구나, 휴가.
응, 응, 응.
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술 안 시켜?
아, 맞다.
어, 근데 물어보자.
어, 그 술도 그냥 소주 아무거나.
아, 사장님 혹시 우리 근데 하나 먹어볼래? 좀 배고프지 않냐?
어, 먹어보자. 먹어봤어요.
음,
어떠세요? 어, 맛있으세요?
맛있어. 음, 맛있다. 야, 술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아, 근데 왜 이렇게 꼬집지?
내 말이. 여기 좋았어.
언니, 제 소원 하나 들어주세요.
뭔데?
거기 냉간 그릇 한 개만 갖다 주시면 안 돼요?
알았어.
어, 그런데도 뭐 아주 뭐 말을 아주 그래 뭐 자주 밝게 잘하네. 나는 나는 들어오면서 구면인 줄 알았어.
감사합니다. 아,
어?
초면이죠.
어디 영주 나는 영주 사람인가? 그래 면이 있어가지고 서로 뭐 인사하고 뭐 이래 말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.
아, 운전 고생하셨어요?
감사합니다. 아니, 가위 이따가 달라 그래서 조금
아, 시키기만 하고.
어, 너 잘 어울린다.
이 연고지도 없는데 이게 여행 오셨어요?
네.
그럼 예.
어.
거기
지금 장수발효 체험
뭐를 얘기하는 거야? 무슨
무슨 무슨 면에
우정면에
진짜 맛있어.
장수발효 체험마을이라고 있어.
아 장수 발효 체험마을.
음. 그 내가 몇 번 한다고 니는 몇 번 이야기 안 했나?
응.
혹시 매워? 이거 먹어. 하나도 안 매워.
맵지?
안 매워.
아, 진짜 나 너무 매워. 야, 어.
아니, 근데 방금 내한테 안 맵다 했지? 에이씨.
지금 너무 매워서 귀 빨개지는 그런 느낌이야. 지금 더운 느낌이야.
빈라면 잡는 거
야, 짠하는 거 찍어야겠어.
아, 어때?
미치겠다.
큰일 나네.
이제 아마추어 달라고 음.
완전 술이술술이 달아. 큰일 났다. 아, 언니가 보여줘야 되겠어.
내일 늦었다.
여기서 짠하자.
야, 가자.
이 정도면 됐겠다.
그래, 전주 갈 사람이, 어이?
근데 고추가 왜 매운지 알아?
대한민국에 그렇게 많지 않아.
씨가 매운 거래.
내가 이야기하는
아, 그래?
이 씨에 그 캡사이신이 있는 거래.
어, 그러면서 내 나노만은
나 고추 씨를 그래서 요리로 쓰는구나.
어, 응.
그 돈 아까워서 간 게 아니고, 내가 결심력이
그리고 고추 씨 싹 빼고 이, 이것만 먹으면 그래도 덜 맵대. 신이.
그 crushed pepper 있지? 뭔지 알아? 페퍼를 크러쉬한 건데 그, 그 뭐야 빨간색 어, 어 그런 거 빨간색을 한 건데 그것도 피자 위에 뿌려 먹으면 맛있거든?
어. 페퍼론치노 같은 거? 어, 알아.
근데 그 고추씨 진짜 많잖아.
아, 어.
그래서 매운 거구나.
그거? 나 왜 이렇게 허옇게 나오냐? 야, 나 왜 이렇게 빨갛게 나와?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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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여기가 좋다, 나. 사장님, 근데 이거 다 못 먹으면 포장돼요?
네.
대박. 은근히 예뻐.
This is our 야식. 마늘치킨, salted, 什么什么땅콩啊，还有 thin 什么什么。
귀뚜라미를 잡을게요.
여기다 여기다. 양말 밑에 있다.
고마워.
진심. 여기 아, 동? 저. 난 동. 왜? 모르겠어. 그냥 동이 끌려. 그래? 나도 동 그럼.
머리만 대놓고 좀 먹어. 뭐라고? 뭐라고? 머리만 대놓고 먹으라고. 줘봐. 머리를 대놓고 먹으라고. 뭐라고? 아, 잠깐만. 잠깐만. 불 왜 꺼?